신입사원 유은아입니다. 어, 먼저 굉장히 길게 느껴졌던 교육인데 어떻게 보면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버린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비싼 교육 시켜주신 만큼 이제 현업 가게 되는데 현업 가서는 또 열심히 일하고 오늘 말씀해주신 좋은 말씀 기억하고 그 자세와 그리고 마음가짐으로 정말 훌륭한 씨앤씨 구성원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신입사원 이성호입니다. 네, 벌써 어느덧 이렇게 신입사원 교육이 끝이 나는데요. 정말 시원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뭔가 동기라는 큰 얻어가는 게 있기, 어, 있어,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되게 좀 즐겁고요. 그리고 현업에 가서도 어, 충실히 열심히 일하도록 신입사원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